오늘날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어요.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저는 마찬가지예요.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할 수 있는 형편에 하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. 당연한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이 순종하시고 복종까지 하셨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운 때 아유 하지 말까? 힘든데 어려운데 부르기 힘든데 한 해 한 해가 엄청 빨리 와요. 한 해 한 해. 아유 나도 그냥 넘어갈까? 미안해. 넘어갈까? 솔직히 부르고 싶은 사람이 있었는데도 못 불렀어요. 아시죠? 박건호 목사님 네 분도 부르고 싶었어요. 그런데 못 불렀어요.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성별해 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과 만남의 복을 주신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이 자리가 헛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한테 우리 모두 발견됐는지 믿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감사해서 하나님께 이제 헌금송으로 예, 찬양을 올려드릴까 합니다.